오랜만에 그, 그 시절 자크가 나올 것 같은데요? 붐사 풀 스택. 그리고 약속의 삼코. 그 시절 자크 나온다 이거. 다 울어라 젊은 인생아. 어니우기.
뭐야.
어?
총 날리는데?
오케이. 바로 올라가야겠다. 그래야 라인 안 탄다. 바로 올라가야 라인 안 탄다. 오, 경배!
이래도 지겠지.
말이 너무 심하시네. 이거 top이 망하면 안 되는데 이거. 뛰어! 점핑! 와, 씨에스 다 먹었다 경험치. 와, 다행이다. 이러면 극한의 존버인데? 일 렙 이 찍어가지고 어떡하냐? <laughs> 아니 일 렙 이 찍으면은 진짜 노답이네. 호호. 아직까진 킹뿌지 않아. 경배님 근데 믿으셔도 되는 게 저 잭스 상대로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.
우기님은 안 지겠죠? 팀이 지는 거지.
어? 저 가드릴 수 있어요 이거. 제가 먼저 뛸 수 있어요 이거.
네, 이거 해, 해야 돼요, 해야 돼요.
어. 아니 잭스를 죽여놓을게요 그냥.
네.
어?
여기 니달리 올라가요? 니달리 노플?
오케이. 보고 있어요. 어? 저 애니비아 텔은 좀 니달리를 잡죠 일단?
아, 잠시만.
어, 나이스. 나 승전보 들어왔다. 오케이. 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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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. 나이스. 잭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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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스. 아, 잭스 못 땄네? 아, 이거 진짜. 에이, 정말 매너 좀 해, 잭스 형. 잠깐만. 미친? 와! 쟤네들 미쳤나봐. 나 진짜 경험치만 먹고 있었는데. 오, 나이스 플레이 형. 야, 진짜. 쇼를 해라, 쇼를 해. 이거 뭐야, 이거. 에이스 견제 너무 심한데? 니달리 안 보이죠?
네.
아씨, 몰라. 인생 보이어? 니달리 안 보이니까 뺄게요.
쟤는 뭐지?
이게 이상해.
쟤는 원래 이상한 애예요.
말이 너무 심하시네. 탈게요. <clears throat> 카이사 스펠은요?
없어요. 궁도 없어요.
오케이.
아니, 그러니까 일단 힐, 풀은 잘 모르겠네. 궁이랑 힐은 없어요.
잠깐만. 에반데 이거? 제드 제드 제드. 까비. 나이스 견배.
때리죠?
그쵸? 와 잠깐만.
잠깐만. 와, 조질 뻔.
아펠 큰다. 바론? 어! 견배 어디 갔어? <laughs>
잭스한테 죽었어요.
아, 넋을 잃으셨군. 더 안 붙어? 아, 저 제드 킬각이었는데. 애니비 안 보이니까 봐준다.
일로. 으아, 어려워.
오랜만에 그, 그 시절 자크가 나올 것 같은데요? 붐사 풀 스택. 그리고 약속의 삼코. 그 시절 자크 나온다, 이거. 야야야야야야야야.
뭐야?
아니, 저거 살았어? 나이스. 카이사. 이거 용 드셔도 될 것 같아요, 견백님.
아, 네. 잠깐만요.
네.
이게 노플인데?
다 울어라 젊은 인생아. 제가 몸 댈게요, 제가 몸 댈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저 몸이에요? 저 몸이에요? 그냥 드, 그냥 드, 죽이세요. 제가 말했죠. 그 시절 자크 나온다고. 끝이 갈까요? 어? 나이스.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안 돼! 까리한데, 템. 어, 생각해보니까 비사지 가면 가구에 쉴드랑도 올라가겠네. 좋은데, 좋은데. 저 미드 라인 한번 밀어도 될까요? 어? 건다고?
제드 도구? 아, 뭐야, 룰루피 왜 저래?
오케이, 니달리 잡았고.
아, 이게 안 맞는다고? 이게 나야. 맞아. 아니, 뭐야. 카이사 궁은 없거든요? 가고일이다! Let's get it on!
단단하네.
들어온나? 더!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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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살았디.
이번 판 너무 못했다 지성.
아, 근데 경백님 미쳤다. 회복량. 아, 이거 딜량. 여러분, 그 시절 자크 만든 사람 누구냐고요? 어니우기. 끝. 아니, 근데 저번 시즌보다 더 안 죽는 것 같은데. 아니, 이게 너무 사기야, 이거. 이거 미쳤어, 이게. 다 울어라 젊은 인생아.